며칠 전이었어요. 동네 금은방 앞을 지나가는데 평소엔 금 이야기에 관심 없던 칠십 대 후반 한 어르신이 유리창 앞에서 한참을 서 계시더라고요. 손엔 휴대폰이 들려 있었고요. 화면을 켰다 껐다 하면서 금 시세를 몇 번이나 확인하시더니 마지막엔 숨을 길게 내쉬셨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 있으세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아들이 요즘 금이 또 오른다길래 보긴 봤는데 지금 사면 늦은 건가 싶기도 하고 또 따라갔다가 손해보면 어쩌나 겁도 난다. 집은 있는데 현금은 자꾸 줄어든다. 검사비나 약값 같은 생활비가 한 번씩 크게 나갈 때마다 마음이 조급해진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면서 휴대폰을 한 번 더 보시더니 이렇게 덧붙이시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한두 번 잘못 판단해도 다시 벌면 됐는데 지금은 한 번 잘못 움직이면 돌아올 시간이 없다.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여기 화면 보시는 형님 누님들도 비슷하실 겁니다. 뉴스에서 금, 환율, 물가 이야기만 나오면 가슴이 먼저 철렁하고요. 내가 너무 늦은 건가 싶은데 또 지금 들어가면 꼭 물릴 것 같기도 하죠. 주변에서는 지금이라도 뭐라도 해야 한다고 하는데 막상 움직이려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금이 오르냐 내리냐를 맞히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금값이 출렁일 때 내 마음이 크게 흔들린다면 그건 금 때문이 아니라 우리 집 돈의 안전장치가 얇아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노후 자산 흐름을 이십 년 넘게 현장에서 정리해온 시니어 생활경제 해설가 박경훈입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한 건 제 어머니 때문이었어요. 어머니가 환갑을 넘기시고 나서 갑자기 돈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의 흐름이 불안정해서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숫자가 아니라 마음을 안정시키는 돈의 구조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얘기는 필요할 때 다시 찾아보는 게 제일 도움이 되니까 오늘 내용이 마음에 닿으시면 구독을 눌러두셔도 좋아요. 그리고 요즘 금값 보면서 마음이 복잡하셨다면 댓글에 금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지금 같은 고민이 얼마나 있는지 그 온도에 맞춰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이제 아주 쉬운 비유로 시작해 볼게요. 노후 자산은 집을 떠받치는 기둥과 비슷합니다. 기둥이 몇 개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고르게 받치고 있느냐예요. 연금처럼 매달 들어오는 돈이 한 기둥이고 갑자기 쓸 일에 대비한 비상자금이 또 한 기둥이고 집 같은 큰 자산이 또 한 기둥입니다. 여기에 금처럼 필요할 때 마음을 안정시키는 실물 자산이 얹힐 수도 있어요. 문제는 기둥 하나만 굵고 나머지가 얇을 때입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그러니까 환율이 흔들리고 물가가 오르고 금값이 급등할 때마다 집이 무너지는 건 아니어도 삐걱삐걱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가 바로 나도 금을 사야 하나, 지금 팔아야 하나, 현금이 모자라면 어쩌지, 이 불안이에요. 오늘은 세 가지를 생활 언어로 정리해 드릴 겁니다. 첫째, 왜 전 세계가 금을 다시 찾는지. 둘째, 금을 욕심이 아니라 보험처럼 다루는 기준은 뭔지. 셋째, 따라가지 않으면서도 마음이 덜 흔들리는 자산 기둥 세우는 순서는 어떻게 잡는지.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정리되면 내일 당장 뉴스에서 금값이 어떻게 움직이든 여러분 마음은 훨씬 단단해질 겁니다. 제가 상담에서 자주 듣는 장면이 하나 있어요. 명절이나 가족 모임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갑자기 마음이 싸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녀가 툭 던진 한마디 때문이죠. 요즘은 금도 있어야 한다더라, 환율이 이렇다더라, 앞으로 물가가 더 오른다더라. 그 말을 듣고 나면 그날 밤에 휴대폰을 켜고 금값을 찾아보게 됩니다. 숫자가 높아져 있으면 가슴이 답답해져요. 내 돈은 그대로인데 세상 물건값은 자꾸 올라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반대로 금값이 잠깐 내려가 있으면 또 불안해집니다. 혹시 더 크게 흔들리는 건 아닌가 싶어서요. 제 오랜 지인 중에 칠십삼 세 최영숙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도 작년 추석에 아들한테 똑같은 얘기를 들으셨대요. 엄마, 금 좀 사두는 게 어때요? 요즘 다들 금 얘기하던데. 그 말을 들은 날부터 최영숙님은 매일 아침 금시세부터 찾아보셨다고 해요. 그런데 볼수록 더 불안해지더래요. 어제보다 올랐으면 내가 늦은 것 같고 내려가 있으면 더 떨어질까봐 겁이 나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금을 왜 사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최영숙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금이 뭔지도 잘 모르겠는데 남들이 다 산다니까 나만 안 사면 손해 볼 것 같아서요. 이게 지금 많은 시니어 분들의 솔직한 마음일 겁니다. 제가 이런 분들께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금은 기분으로 접근하면 반드시 지칩니다. 금은 감정이 올라왔을 때 잡아주는 안전벨트처럼 다뤄야 합니다. 안전벨트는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고가 났을 때 나를 지켜주는 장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시니어 시기에는 수익률보다 리듬이 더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돈이 조금 불어나도 생활비가 한 번씩 크게 나가면 마음이 무너져요. 반대로 돈이 크게 불어나진 않아도 매달 흐름이 안정되면 잠이 편해집니다. 최영숙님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제가 그분께 먼저 정리해드린 게 금이 아니었어요. 한 달 생활비가 얼마인지, 비상자금은 얼마나 있는지, 연금은 언제 들어오는지부터 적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최영숙님 스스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왜 금 때문에 이렇게 불안했는지 이제 알겠다. 내 돈의 흐름이 불안정했구나.
이런 이야기가 지금 필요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생활경제 이야기를 자주 듣고 싶으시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요즘 가장 마음을 흔드는 게 뭔가요? 금값, 환율, 물가, 생활비 중에서 하나만 댓글로 찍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주제를 잡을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건 이겁니다. 시니어 분들이 불안해하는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의 역할이 애매해서라는 거예요. 이 돈은 쓸 돈인가, 아껴둘 돈인가, 불릴 돈인가? 역할이 명확하지 않으면 뉴스 한 줄에도 마음이 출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금을 사라 말라가 아니라 금이 내 집 돈 구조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마음이 편해지는지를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게 정리되면 내일 당장 금값이 십만 원 올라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불안의 정체를 딱 세 덩어리로 쪼개보겠습니다. 금을 끌어올리는 힘이 어디서 오는지부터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금값 불안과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금이 올라가는 건 한 가지 이유가 아닙니다. 마치 큰 비가 오려면 바람, 습기, 기압이 동시에 맞물리듯이 금도 여러 조건이 동시에 겹칠 때 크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예측보다 구조를 이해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불안이 커지면 사람은 가장 단순한 곳으로 피합니다. 경제가 불안하다는 건 결국 약속이 흔들린다는 뜻이에요. 돈이라는 건 사실 종이 자체가 아니라 믿음의 약속이잖아요. 그런데 세상이 시끄러워지고 갈등이 늘어나면 그 믿음이 약해집니다. 그때 사람들은 가장 오래된 믿음, 손에 잡히는 믿음으로 돌아갑니다. 금은 그 역할을 오래 해왔고요. 제가 만난 육십팔 세 김순덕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예금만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작년에 뉴스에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금을 다시 사들이고 있다는 보도를 보셨대요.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나라들도 금을 사는데 나는 왜 예금만 믿고 있지? 김순덕님의 이 고민이 바로 지금 전 세계가 금으로 몰리는 심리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현금이 편하신가요? 아니면 손에 잡히는 게 편하신가요? 댓글로 하나만 골라주셔도 좋아요. 이 질문의 답이 여러분의 자산 성향을 보여줍니다. 금리는 내려갈 때가 금이 힘을 받는 구간입니다. 금은 이자가 없죠? 그래서 금리가 높을 때는 금이 상대적으로 불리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금리가 내려갈 것 같다는 분위기가 생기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금이나 채권에서 얻는 이자 매력이 줄어드니까 금을 들고 있는 부담이 확 줄어들거든요. 쉽게 말하면 예전엔 월세가 비싸서 가게를 못 냈는데 월세가 내려가면 가게를 열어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과 비슷합니다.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서 금 선호도가 다시 올라갔다는 통계가 나와 있어요. 숫자로 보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금 거래량이 늘었습니다. 물가 불안이 다시 고개를 들면 금이 다시 거론됩니다. 물가가 오르면 돈의 체감 가치가 줄어듭니다. 장을 볼 때 느끼죠. 예전엔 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게 어느 순간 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때 사람들은 돈을 그냥 들고 있는 게 손해 같아져요. 그래서 실물 쪽을 한 번씩 쳐다봅니다. 금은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선택지로 올라와요. 제가 작년에 만난 칠십일 세 박영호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장 볼 때마다 돈이 녹는 느낌이 든다. 똑같은 물건을 사는데 지갑에서 나가는 돈이 점점 많아진다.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박 선생님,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데 통장에 돈만 쌓아두면 손해 아닌가요? 이게 바로 물가 불안이 금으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 대 이상 가구의 체감 물가 상승률은 공식 통계보다 평균 일 점 오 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시니어 가구는 식료품이나 의료비 같은 생필품 비중이 크거든요. 이런 품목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요즘 금은 개인이 끌어올리는 시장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러 나라의 중앙 쪽 기관들은 단기 수익보다 안전을 우선합니다. 쉽게 비유하면 동네 장보는 사람과 창고를 운영하는 사람의 눈이 다른 거예요. 장 보는 사람은 오늘 가격이 중요하고 창고 운영자는 다음 달에 물건이 끊길 가능성을 더 크게 봅니다. 세계금위원회 보고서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각국 중앙기관들이 매입한 금의 양이 천 톤을 넘었습니다. 이건 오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금을 창고처럼 쌓는 움직임이 강해지면 시장에 다시 풀릴 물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가격의 바닥이 단단해지는 경향이 생깁니다. 환율이 흔들릴수록 금이 더 크게 체감됩니다. 여기서 시니어 분들은 특히 체감이 커요. 왜냐하면 우리 생활은 원화로 하는데 세상 원자재나 에너지 같은 건 바깥 가격 영향을 받기 쉽거든요. 환율이 오르면 체감 물가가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다시 불안해지고요. 그때 금은 단순한 투자라기보다 마음의 방어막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육십구 세 이정희님은 환율 때문에 금을 알아보기 시작하셨어요. 이분은 매달 해외여행 가시는 걸 취미로 하시는데 작년부터 환전할 때마다 돈이 더 많이 나가는 게 느껴지셨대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환율에 관심을 갖게 되고 환율 뉴스를 보다 보니 금 이야기가 자꾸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환율은 금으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 중 하나입니다. 요즘 금값 논쟁의 핵심은 고점이냐 저점이냐가 아닙니다. 핵심은 내 집 기둥이 지금 흔들릴 정도로 얇아져 있느냐입니다. 이 질문을 빼고 금만 보면 누구나 조급해지고 누구나 흔들립니다. 금은 마치 소금 같아요. 소금은 음식에 꼭 필요하지만 소금만 잔뜩 넣으면 음식이 망가지죠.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둥 중 하나로는 유용하지만 금 하나로 노후를 해결하려 하면 오히려 불안이 커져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금만 믿고 큰 돈을 넣었다가 고생하신 분이 계세요. 칠십사 세 강병수님인데요. 이분은 삼 년 전에 주변 지인들이 금 얘기를 많이 하니까 가진 현금의 절반을 금에 넣으셨대요. 처음엔 금값이 올라서 기분이 좋으셨는데 얼마 뒤 갑자기 병원비가 크게 나가는 일이 생겼어요. 그때 금을 급하게 팔아야 했는데 하필 그때 금값이 잠깐 내려가 있었대요. 결국 손해를 보고 팔 수밖에 없었고 그 이후로 강병수님은 금만 보면 속이 쓰리다고 하세요. 이게 바로 제가 늘 강조하는 겁니다. 금은 보험의 자리지 욕심의 자리가 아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고개가 끄덕여지셨다면 지금부터가 더 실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두셔도 좋고요. 이제는 금을 무조건 사라, 팔아라가 아니라 금을 어디에 어떻게 두면 마음이 덜 흔들리는지 순서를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시니어 분들께 늘 드리는 원칙이 하나 있어요. 순서가 바뀌면 불안이 커진다. 그래서 오늘은 순서만 제대로 잡아드릴게요. 금 이야기도 이 순서 안에 넣으면 갑자기 쉬워집니다. 한 달 생활 리듬부터 고정합니다. 노후의 가장 큰 적은 큰 폭의 손실이 아니라 매달 흔들리는 마음입니다. 그러려면 내 생활비가 어느 구간인지 고정 지출이 얼마나 되는지부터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투자든 금이든 뭐든 다 심리 게임이 됩니다. 숫자를 모르면 마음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제가 만난 육십칠 세 윤미자님 사례를 들려드리죠. 이분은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박 선생님, 나는 돈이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겠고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냥 통장에서 돈이 나가는 게 보이면 불안하고 뉴스에서 금 얘기만 나와도 내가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게 순서가 없을 때 생기는 전형적인 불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윤미자님께 한 가지만 부탁드렸어요. 이번 달 하루하루 쓰는 돈을 다 적어보세요. 한 달 지나서 다시 오세요. 윤미자님이 한 달 뒤에 오셔서 종이를 펼치시더니 놀라워 하셨어요. 내가 한 달에 이것밖에 안 쓰는구나. 생각보다 훨씬 적네. 그때부터 윤미자님의 불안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숫자가 보이니까 마음이 편해진 거예요. 비상자금 기둥을 먼저 세웁니다. 비상자금은 돈을 불리는 용도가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용도예요. 갑자기 목돈이 나가는 일이 생겼을 때 자산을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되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가 없으면 금값이 오를 때도 불안하고 내릴 때도 불안합니다. 언제든 현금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요. 비상자금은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치 생활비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생활비가 이백만 원이면 비상자금은 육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 돈은 수익률을 보는 게 아니라 언제든 쓸 수 있게 묶이지 않은 상태로 두는 겁니다. 들어오는 돈의 기둥을 점검합니다. 연금이든 임대든 매달 들어오는 흐름은 집의 중심 기둥입니다. 들어오는 돈이 안정되면 금값이 출렁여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시니어 시기에는 큰 수익보다 안정적 흐름이 체감 효용이 큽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이 세 박순자님은 이 부분에서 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박순자님은 국민연금과 부동산 임대 수입이 있으셨는데 임대 수입이 들쑥날쑥했어요. 세입자가 나가면 몇 달씩 비어있고 그러면 그 기간 동안 마음이 불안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죠. 임대 수입을 매달 평균을 내서 예상하시고 비는 기간을 대비한 예비금을 따로 쌓아두세요. 박순자님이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신기한 일이 생겼대요. 세입자가 나가도 예전처럼 불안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예비금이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고 그러니까 다음 세입자를 급하게 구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이게 바로 들어오는 돈의 흐름을 안정시키는 힘입니다. 큰 자산의 역할을 정합니다. 집 같은 큰 자산은 그 자체로 든든하지만 동시에 묶여 있다는 약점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집이 내 마음을 지키는 자산인지 아니면 생활비를 빨아들이는 자산인지 역할을 분명히 하는 거예요. 역할이 애매하면 뉴스 한 줄에도 마음이 요동칩니다. 집이 너무 크면 관리비, 세금, 수리비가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집이 작아도 마음이 편하면 그게 좋은 집입니다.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니라 역할이에요. 내 집이 나를 안심시키는지 아니면 걱정거리를 만드는지 이 질문의 답이 명확해야 합니다. 금은 보험의 자리로만 둡니다. 여기서 금을 딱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집에 소화기를 두는 마음. 소화기는 불이 나길 바라며 사는 게 아니죠. 불이 났을 때 당황하지 않기 위해 두는 겁니다. 금도 마찬가지예요. 욕심의 자리가 아니라 불안이 과열될 때 심리를 안정시키는 자리로만 둬야 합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금을 생각할 때 여러분은 수익이 먼저 떠오르나요? 안심이 먼저 떠오르나요? 댓글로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수익, 안심 둘 다 중에 하나면 됩니다.
이 답이 여러분의 금에 대한 현재 관점을 보여줍니다. 금을 보험 자리로 둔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전체 자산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총 자산이 이억이면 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를 금으로 두는 거예요. 이 정도면 금값이 오르든 내리든 생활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그냥 있으면 마음이 편하고 없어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수준이죠. 나눠서 움직입니다. 금은 특히 한 번에 들어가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가격이 하루에도 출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범위가 있다면 나눠서 시간을 분산해서 접근하는 게 심리적으로 훨씬 안전합니다. 쌀을 살 때도 한꺼번에 일 년치를 사면 가격에 흔들리잖아요. 조금씩 사두면 마음이 편하듯이요. 예를 들어 일천만 원어치 금을 사고 싶다면 한 번에 사지 말고 이백만 원씩 다섯 번에 나눠서 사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혹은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면 평균 매입가가 만들어지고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됩니다. 내 불안의 버튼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은 환율이 오르면 불안이 올라오고 어떤 분은 금값 뉴스만 보면 조급해집니다. 내 불안 버튼이 뭔지 알면 거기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결국 투자에서 가장 큰 비용은 수수료가 아니라 조급함이거든요. 제가 만난 칠십 세 정기철님은 자기 불안 버튼을 정확히 아셨어요. 이분은 뉴스에서 다른 사람들이 돈 벌었다는 얘기만 나오면 조급해지셨대요. 그걸 아시니까 뉴스를 아예 안 보기 시작하셨어요. 대신 한 달에 한 번만 자산 상태를 점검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취미 생활에 집중하셨죠. 그랬더니 마음이 훨씬 편해지고 오히려 자산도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셨대요. 확인하는 횟수를 줄여야 마음이 살아납니다. 시세를 자주 보면 자주 흔들립니다. 금이든 환율이든 매일 보면 매일 심장이 출렁해요. 그래서 저는 시니어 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시세 확인은 습관이 아니라 일정으로 바꾸세요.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번 혹은 분기마다 한 번 이렇게요. 불안은 자주 볼수록 커집니다. 가족과의 대화는 결론보다 기준을 맞추는 데 씁니다. 자녀가 금을 사라더라, 누가 환율이 위험하다더라, 이런 말은 결론만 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기준을 먼저 정해야 해요. 우리는 생활비가 이 정도고 비상자금이 이 정도고 들어오는 돈이 이 정도고 금은 이 정도까지만 보험으로 둔다. 기준이 있으면 대화가 불안을 키우지 않고 오히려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가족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칠십오 세 어머니와 사십오 세 아들이 함께 오셨어요. 아들이 어머니한테 금을 사라고 계속 권하는데 어머니는 불안하시고, 제가 둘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한 달 생활비가 얼마세요? 비상자금은 얼마나 있으세요? 아들분, 어머니가 금을 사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하니까 대화가 달라지더라고요. 어머니 생활비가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고 비상자금이 따로 없다는 게 확인됐어요. 그러면 금보다 비상자금을 먼저 만드는 게 순서죠. 아들도 그제야 이해하더라고요. 아, 지금 엄마한테 필요한 건 금이 아니라 비상자금이구나. 여기까지가 기둥 세우는 순서입니다. 이 순서대로만 정리하면 금이 오르든 내리든 내 삶의 중심이 덜 흔들립니다. 이런 생활 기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두시면 다음 영상에서는 환율이 오를 때 생활비가 왜 체감으로 더 오르는지, 그리고 어디부터 손보면 좋은지도 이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하면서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딱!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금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었어요. 금값이 움직일 때 내 마음이 크게 흔들린다면 그건 금이 아니라 우리 집 돈의 안전장치가 얇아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분들이 금을 보면 이런 상식으로 접근합니다. 금이 오르면 나도 타야 하나, 금이 비싸면 늦은 건가, 다른 사람들이 다 사는데 나만 안 사면 손해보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이 접근은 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어요. 뉴스 한 줄에 마음이 흔들리고 주변 사람 말 한마디에 불안해집니다. 반대로 오늘 우리가 잡은 올바른 관리는 이겁니다. 금은 욕심의 자리가 아니라 보험의 자리. 그리고 보험은 순서가 먼저다. 생활 리듬을 먼저 고정하고 비상자금을 쌓고 들어오는 돈을 안정시키고 큰 자산의 역할을 정하고 그 다음에 금을 보험 자리에 두는 겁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금값이 오를 때마다 조급해지고 내릴 때마다 겁이 나서 결국 사고팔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많이 잃는 건 돈보다 마음이에요. 마음이 흔들리면 잠을 못 자고 가족과 대화할 때도 불안이 묻어나오고 결국 하루하루가 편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어떤 분은 금값을 하루에 다섯 번씩 확인하셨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자기 전에, 그리고 밤에 잠이 안 올 때 또 한 번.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결국 금을 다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또 아쉬운 거예요. 이게 순서 없이 금에 접근했을 때 생기는 전형적인 악순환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떤 효과가 생기느냐? 금값 뉴스가 나와도 잠이 덜 흔들립니다. 환율이 출렁여도 내 생활 리듬이 버텨줍니다. 주변에서 금 얘기가 나와도 나는 내 기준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노후의 목표는 한방이 아니라 매달의 평온이거든요. 저는 늘 시니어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노후에는 돈이 얼마나 늘어나느냐 보다 마음이 얼마나 편하냐가 더 중요합니다. 돈이 조금 늘어나도 마음이 불안하면 그건 성공이 아니에요. 반대로 돈이 크게 불어나지 않아도 마음이 편하면 그게 진짜 성공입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은 딱 하나입니다. 이번 주 안에 내 집 기둥을 종이에 한번 적어보세요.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고정 지출이 얼마인지, 비상자금이 어느 정도인지, 큰 자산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금은 보험 자리로 어느 정도가 편한지, 이 다섯 줄만 적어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종이에 쓰는 순간 막연한 불안이 구체적인 기준으로 바뀌거든요. 머릿속에만 있을 때는 뭉뚱그려서 불안한데 종이에 적고 나면 아, 내가 정리할 건 이것들이구나, 이게 명확해집니다. 그러면 금값이 내일 십만 원 오르든 내리든 내 기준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 다섯 줄을 적고 나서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떤 분은 적고 나니까 비상자금이 생각보다 적다는 걸 깨달으셨대요. 그래서 금 사려던 돈으로 비상자금을 먼저 채우셨죠. 또 어떤 분은 적고 나니까 자기는 금이 필요 없다는 걸 알게 되셨어요. 이미 안전장치가 충분히 있더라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환율이 흔들릴 때 생활비가 왜 더 빨리 체감으로 오르는지, 그리고 시니어 가정에서 어떤 항목부터 손보면 부담이 줄어드는지 생활 예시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환율과 생활비의 연결고리를 이해하시면 뉴스 볼 때 훨씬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금을 생각하면 지금 어떤 마음이 제일 크신가요? 조급함, 두려움, 안심, 무관심 중에서 하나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댓글을 기준으로 다음 이야기를 더 현실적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솔직한 목소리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입니다.